응.
안녕하십니까. 청해농원티비 김태입니다. 어, 오늘은 양봉을 보러 왔습니다. 어, 보러 왔다 그러는데 지금 한 달 만에 왔는데요. 어, 원래는 그래도 한 이 주에 한 번은 왔어야 되는데 뭐 바쁘다 보니까 뭐 한 달 만에 왔는데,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고금도가 아니고 아, 아주 딴 섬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섬 출신이라 그런지 <laughs> 섬이 좋아서 자꾸 <laughs> 막 섬으로만 돌아다니는데, 그래도 이제 뭐 환경이 워낙 좋아서 뭐 육지 같은 경우에는 뭐 농약, 특히 이제 농약으로 인해서 벌이 죽는 게 이제 속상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오늘 농약 피해를 안 볼 수 있는 곳이 어딘가 봤더니 뭐 그 농사 안 짓고 수산 위주로 하는 아, 그런 곳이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섬은 안 밝히고요. 아무튼 뭐 밝혀도 상관은 없는데 뭐 나중에 나중에 말씀드리겠고, 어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이렇게 양봉을 보지 않고 이렇게 이제 벌을 둘 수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카메라 아, 확인 한번 보여주세요. 아주 <laughs> 많이 채워져 있죠. 저 저쪽 끝에 쪽도, 저쪽 끝에 쪽도 가득 찼습니다. 너무 늦게 와가지고 지금 가득 찼는데, 마리수로 봤을 때는 이게 도대체 몇 마리나 될까요? 적어도 한 오백 마리는 되지 않을까? 합쳐서 한 천 마리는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얘네들 지금 어우, 말벌이, 등검을 말벌이 지금 지금 벌 사체를 가지고 나가려고 지금 그러네요. 오, 그리고 심지어 여기 사마귀도 들어있는데 사마귀 잡는 용도는 아니고, 이게 아무튼 말벌 포획기인데요. 이거는 뭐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그 순천에 그 순천에 성함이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어 이종현 이종, 이종현 사장님이셨나?
이쪽 이쪽.
아무튼 여든둘, 지금 현재 여든둘을 잡수신 아무튼 어르신인데, 제가 이제 좋다는 뭐 말벌 포획기 이것저것 설치를 해봤는데요. 어, 다 실패하고요. 솔직히 나름 효과가 있는데, 어, 그래도 가장 그래도 좀 과학적이고 이런 말벌 특성이라든지 그런 걸 잘 그래도 활용한 게, 어, 이 방식이더라고요.
이제 원리를 갖다 좀 알려주시면.
뭐, 어, 원리로, 어, 원리라기보다는 보통 지금 말벌을 지금 확인할 수가 있, 어, 잠깐만 있나요? 어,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말벌이, 특히 등거운 말벌이 꿀벌을 잡잖아요. 잡으면, 잡으면 잡아가지고 위로 올라오는 습성이 있어요. 도망가, 그러니까 보면 바로 들어와서, 아니, 그러니까 먹이를 잡고 나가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계속 가다 보면 이 그물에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움직이게 돼 있어요. 양쪽 끝에 이쪽으로 이 잡, 잡, 그러니까 꿀벌을 잡으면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그러면서 이제 이 포입기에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있죠? 이제 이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제가 이제 그 소주를 부어놨는데 지금 채워지게 되는 거죠. 아무튼 그래도 뭐 전혀 피해는 안 본다고는 할 수는 없고요. 약간 이제 피해는 보긴 보는데 뭐 한 달에 이 말벌, 올해같이 말벌이 많은 때도 없는데 그래도 이제 뭐 한 달 동안 보지 않고 이 정도 효과를 본다는 거는 정말 이제 효과적이라는 거죠. 뭐 일단 어 너무 오랜만에 왔다 보니까 조금 보니까는 장수 말벌 좀 피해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보면은 장수 말벌도 많이 피해를 봤, 봤네요. 이제 이제 아마 그 그래도 나만 그래도 아주 없, 이게 없을 때하고 그 설치돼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차이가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초토화돼 가지고 그냥 벌통 앞에 수북히 쌓여 있었는데, 올해는 뭐 작년에 한 뭐 십분의 일? 그 정도 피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음, 아무튼 아 진짜 한 달 만에 왔는데, 일단 특히 이제 그 서양벌 같은 경우에는 이 동양에서 진화가 된 벌이 아니라, 아니다 보니까 관리를 안 해주면은 그냥 없어지게 돼 있어요. 뭐 말 그대로 응애 종류, 뭐 바로아 응애라든지 뭐 가시응애, 중국 가시응애로 인해 가지고 그냥 뭐 순식간에 초토화돼 버리는데, 음, 뭐 아무튼 저는 일단 농약을 안 써요. 그냥 친환경적 방법으로 뭐 어, 옥살산 뭐 패드라든지 뭐 또 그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아, 개미산, 개미산을 쓰, 쓰고 있습니다.
개미산.
일단 어, 지금 말벌이 또 들어와 가지고 말벌이 사냥을 하고 지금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이렇게 많이 채워져 있는데요. 지금 제가 이게 한 세 번째, 오늘까지 하면 이제 네 번째네요. 네 번째 그 비워야 돼, 비워야 됩니다. 아유, 아무튼 엄청나네요. 아, 그러면 채, 채, 최소 어림 잡아서 천 마리씩 하면, 음, 지금 이번 네 번째니까 적어도 한 사천 마리는 잡았다는 얘기네. 근데 이게 오백 마리 정도 될까요? <laughs> 아무튼 엄청나네요, 엄청. 뭐, 개수 세우면 알겠지만은, 아유, 그냥 끔찍해가지고, 뭐, 세우기는, <laughs> 세, 세보기는 좀 그렇고. 일단 제가 이제 설명은 뭐, 양봉 설명은 이 정도 하고요. 뭐, 앞으로 뭐, 제가 알고 있는, 그리고 제가 경험한, 뭐 그런 거 조금 조금씩 알려드리는데, 저도 이제 유튜브나 막 그런 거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그 선, 양봉 하시는 선배들이, 선배님 분들이 워낙 많이 심으시니까, 뭐, 나름 다, 아무튼 키우시는 분들마다 전부 다 방법이 틀리고, 뭐 그렇더라고요. 나름 노하우가 있고, 그래서 이제 저야 뭐 아직 초보자니까, 어, 나름 뭐 시-, 잘못된 것도 있고, 또 잘못 아는 것도 있고, 뭐 그런 부분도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그런 것들은 뭐 차츰차츰 뭐 이렇게 나아지고 뭐 진보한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요, 요, 이걸 또 잠깐 또 설명드리자면은, 그, 그 순천의 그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일단 잡혀가지고 이거 구조, 구조상으로 좀 밝아야 돼요. 이게 지금 나가는 쪽이. 그래야지 밝은 쪽을 선호하기 때문에 하는데, 지금은 좀 나무에 가려져 가지고 좀 어두워서 좀 포획이 좀 잘 안 되는데도 그래도 이제 효과를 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봉도 한번 볼게요. 저는 이제 한봉도 같이 키우고 있어요. 양봉이랑 같이. 뭐 솔직히 제가 뭐 제 기준으로, 기준으로는, 아니 제 기준으로 제가 이제 경험한 바로는 뭐 양봉이나 한봉이나 솔직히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이제 한봉이 조금 이제 좋아하는 이제 복어를 잘하다 보니까 이제 말 그대로 조금 환경이 안 좋거나 아니면은 뭐 뭐가 귀찮게 한다든가 그랬을 때 잘 도망가는 습성이 있는데, 어, 그런 것도 이제 그 특성만 잘 알면 이제 잡아둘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은 뭐 조금 조금씩 뭐 한 번에 다 올릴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뭐 이게 이제 단순히 뭐 아 이건 이렇다라고 말씀 못 드려요. 왜냐면 <laughs> 워낙 그 생, 생명이라는 게 생명이라는 게 진짜 알, 알, 다는 알 수 없는 거니까. 그리고 이, 이 꿀벌이 진화, 진화를 진짜 오랫동안 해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진화 과정을 다 알 수가 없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냥 저는 이제 아 여기 관찰하고, 그리고 이제 선배님들 그 뭐 그 지식이라든가 경험을 조금 음, 참고하고, 그래서 이제 배워나가는 단계에 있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뭐 양, 양봉으로 해서 성공했다거나 <laughs> 뭐 한 적은 없어요. 그냥 어, 꿀 조금 따고 좀 선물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제 나름대로 아 이게 벌로 인해서 환경도 좋아지고 하니까 아 좋은 일을 하는구나 라고 나름 그냥 그냥 위, 위안 뭐 위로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깐 삼봉 좀 한번 봐볼게요. 음, 원래는 자대 위에도 올려놨었는데 너무 이제 많아가지고 다 올리지 못하고 지금 몇 단인가요? 여기서 지금 원래 지금 그 두 대박 반짜리, 그러니까 반소추강으로 사용을 했고요. 이게 아마 이게 제가 여섯 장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집을 지어 내려왔죠. 아마도 여기는 밀원이 좋아가지고 아마 여기까지는 제랑 그 반소추강이 돼 있고, 밑에까지니까 벌이 지금 꽉 차 있거든요. 한번 잘 일란가 모르겠네. 아, 밑에 보인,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밑에까지 벌이 들어와 있어요.
음.
어, 보인, 본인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손으로 하니까 손가락 끝에 이렇게 지금 손가락 끝에 벌집이 잡히거든요. 벌집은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요. 벌집은 현재 여기까지 있고, 아마 꿀이 한 단, 그래도 한 단 정도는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준비를 안 해와 가지고 뭐 그냥 놔두고 다음에 왔을 때 한 뭐 이 주가 될지, 이제 키위를 수확을 해야 돼서 이거 언제 꿀 딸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시간 되는 대로 한번 꿀 따는 영상을 한번 찍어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한 봉, 한 봉 여기도 있고 주변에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한 봉, 네, 네 통만 놔뒀어요. 양봉 옆에. 여기도 있고. 응. 어, 여기도 까닥하네.
이게 더워하지 않을까?
어, 일단 아까 확인을 해봐서 지금 날이 차가워지고, 근데 아무튼 벌이 너무 많으면 도가할 수밖에 없죠.
이쪽은 너무 많은데? 아니, 밑으로 내려왔다든가 더워서.
어, 그럴 수도 있고, 뭐 도가하면 어쩔 수 없고, 뭐 벌들이 뭐 좋은 일 많이 하니까. 꿀벌 되게 귀엽죠? 토종벌이라 되게 귀여워요. 일단 뭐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양봉을 내금을 해야 돼서 일단 그만 줄이겠습니다.